고딸.
영어.
안녕하세요. 고딸입니다. 오늘은 will과 be going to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살펴볼게요. Will과 be going to 둘 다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인데요. 단순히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할 때는 둘 다 써도 괜찮아요. 예를 들어서 내일 날씨가 화창할 거야. 영어로
It will be sunny tomorrow. It is going to be sunny tomorrow.
내일 날씨 예측하는 거니까 will 아니면 be going to 둘 다 맞는 표현이에요. 그런데 이 둘을 꼭 구분해서 써야 할 때도 있어요. 언제? 즉흥적으로 결정한 일에는 will을 쓰고요. 미리 마음 먹었고 예정한 일에는 be going to를 씁니다. 쉽게 생각하면 will은 즉흥파, 난 즉흥적인 거를 좋아해. Be going to는 계획파라고 생각하면 돼요. 난 미리미리 계획 세우는 걸 좋아해. 바로 예문에 적용해 볼게요. 친구가 주말에 뭐 할 건지 물어봐요. 음, 나 할머니 집 가기로 이미 계획되어 있는데 어떤 표현을 쓸까요? 이럴 땐 계획파?
Be going to.
따라서
I'm going to visit my grandma this weekend. I'm going to visit my grandma this weekend.
나는 이번 주말에 할머니 댁에 갈 거야. 갈 예정이야. 이런 뜻이에요. 또 다른 예문, 친구가 무거운 짐을 들고 있는 걸 봤어요. 어, 내가 도와줄게. 이럴 땐 지금 막 결정한 즉흥적인 거죠. 따라서 즉흥파?
Will. I'll help you. I'll help you.
내가 너를 도와줄게. 뭐뭐 할게. 이렇게 해석이 돼요. 또 다른 예문, 집에 띵동띵동 벨이 울려요. 누구지? 엄마, 내가 받을게요. 지금 막 결정한 즉흥적인 거죠. 이때는 역시나 will을 씁니다.
I'll get it. I'll get it.
한 문제 더. 너 오늘 밤에 뭐 해? 나 오늘 밤에 영화 보러 갈 예정이야. 정답은 이 번. 계획쟁이는 be going to를 쓴다고 했어요.
I'm going to see a movie tonight. I'm going to see a movie tonight.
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해 볼게요. 즉흥파는,
Will.
계획파는,
Be going to.
우리 일반적으로 주말에 뭐 할 건지, 학교 끝나고 뭐 할 건지 이런 건 미리 정해져 있으니까
Be going to.
뭐뭐 할 거야 아니면 뭐뭐 할 예정이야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어요. 반면에 지금 이 순간 즉흥적인 일에는 will을 쓴다고 기억하면 됩니다.
뭐뭐 할 거야, 뭐뭐 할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. 물론 이 밖에도 be going to와 will의 쓰임은 훨씬 더 다양한데요. 일단 기초 영어 단계에서는 이 두 가지만 잘 구분해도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. 오늘 공부 끝!